사실은 답은 대부분 다 알아요. 답은 아는데 득실을 따지고 있어. 그게 이제 대부분 갈등의 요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답대로 그냥 가면 돼요. 예를 들면은 뭐 제가 선교를 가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기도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그 기도 안 해봐도 돼. 답 다 나와 있어. 어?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. 응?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으니까 그냥 가면 돼. 뭐 답 다 나와 있는데 네가 그거 물어볼 줄 알고 성경에다가 그렇게 답을 해놨어. 근데 뭘 답을 따로 받으려고 그러냐. 왜 따로 받으려고 그러겠어요? 이제 득실을 따지고 있는 거예요. 가가지고 뭐가 복잡하고 이게 있는 게 좋을 건지 가는 것이 좋을 건지, 응? 그거를 이겨낼 수 있을 건지 없을 건지 이런 거 저런 걸 따지고 있으니까 복잡한 거예요. 그러니까 결단을 하는 것은 저는 성경 말씀이 정답이기 때문에 그냥 그 말씀대로 그냥 하면은 저는 그 결단한다고 막 시간 보내고 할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해요. 예를 들면은 이 세미나 중에 내가 막 성경 얘기하니까 그건 결단을 한 거잖아요. 근데 할 건가 말 건가 매우 복잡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복잡하게 생각 안 한 거예요. 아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하라고 그랬으니까 지금 주변에서 아니 지금 그 성경 얘기할 때입니까? 지금 비즈니스 하러 온 사람들은 그 들을 생각도 안 하고 있는데 왜 생뚱맞게 성경 얘기하고 막 여기 다 50년 후에는 무덤이라고 그러고 결국은 다 죽는다고 그러고 아니 돈 벌러 왔는데 여기 로얄 크라운도 결국은 다 죽어요 막 어? 무슨 깽판 치는 것도 아니고 어? 그러니까 막 이제 벌떡벌떡 일어나서 가버린 사람도 있고 막 엄청난 저항이 있고. 그러면은 아니 내가 그거를 그렇게 벌떡벌떡 일어나서 가는 사람도 있고 뭐 저항도 있으리라는 거 몰랐겠어요? 알죠. 그러니까 와가지고 아니 알만한 분이 왜 그러세요? 지방세계 얘기하고 종교세계 얘기하고 정치 얘기하면 대한민국은 무조건 절반 손해인데, 응? 알만한 분이 왜 종교 얘기를 하냐 이거야. 응? 그럼 몰라가지고 하겠어요? 다 알지. 그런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지금 때가 아니야. 보면은 비즈니스 하는데 왜 성경 얘기하냐고. 때가 아닌 건 알아 나도. 근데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때가 지금 타이밍이 맞든지 안 맞든지 상황이 맞든지 안 맞든지 전하라고 그랬으니까 난 전한 것 뿐이에요. 그러니까 결단을 내리는데 성경 말씀을 기준으로 그냥 살면은 돼요. 근데 그게 이제 한 가지 결심이 딱 돼야 돼요. 죽으면 죽으리라.
그러면은 기업가가 죽는 건 뭐가 죽는 거예요? 내 혼자 죽는 거는 가벼워. 기업이 죽는 거예요, 기업. 그러니까 망하면 망하리라. 그래, 성경 얘기하니까 아무도 안 오고 다 도망갔어. 그럼 문 닫지 뭐. 망하면 망하리라. 나는 기업의 운명을 걸어놓고 그 얘기를 한 거예요. 그 운명을 거는 것이 심플해요? 매우 복잡한 일이죠. 그러니까 번민이 있을 수가 있죠. 어느 선에서 할 것인가 하는 부분들이. 그런데 그냥 때를 어떤지 못 어떤지 하나님 말씀은요, 그거는 매우 심플하게 따라가야 돼요. 하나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. 그걸 놓고 엎어보고 뒤집어보고 만지작거리고 할 필요 없어요. 그러면은 근데 그걸 따라갈 때는 목숨을 걸어야 돼요. 예수님 따라간다고 생각하죠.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 있잖아요. 딱 죽을 각오 하세요. 죽을 각오를 하지 않으면 한 발짝도 못 따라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따라가지도 못하면서 평생 따라간다고 하면서 살아가다가 할머니 권사되고 할아버지 장로된 사람들 많아요. 그 인생을 돌아보면 한 발짝도 따라가는 것도 없어. 근데 평생 따라가는 것처럼 살아왔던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. 그 사람들은 왜 못 따라갔느냐? 죽을 각오를 안 해서 그렇게 산 거예요. 하나님 앞에 가서 결산해 보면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 그 늙은 크리스찬들 많잖아요. 베드로도 못 따라갔어요. 죽을 각오를 안 하니까. 응? 부인하고 저주까지 하잖아요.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 그 다음에는 그냥 죽을 길로 갔죠. 다니엘 보세요. 다니엘. 응? 나를 사자굴에 집어넣으면은 하나님이 나를 건지시리라. 풀무불에 집어넣어도 건지시리라. 하나님이 건지실 건데 그 다음 말이 중요해요. 그리하지 아니하실지라도 나는 우상에게 절하지 않겠나이다가 아니고 안 할 줄 아소서, 이렇게 왕한테 통보하는 거예요. 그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이 살려주신다는 믿음도 필요하지만은 하나님이 안 살려주더라도 우상에게 절하느니 그냥 죽겠소? 뭐 내가 선교 가면 하나님이 잘 도와주실 줄을 믿지만은 안 도와줘가지고 죽는다 그러면 나 죽어버리겠어. 그거예요. 뭐 내가 이렇게 막 성경 얘기하고 그러면은 기독교를 이용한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. 많지는 않은데 한두 명 있었던 것 같아요. 기독교를 이용해서 비즈니스를 한다고.
저는 가당치도 않다고 생각을 해요. 기독교를 뭐 득실을 계산해 보지도 않았지만은 복음 전해 가지고 득되는 게 많겠어요? 이익되는 게 많겠어요? 인구 비율로 보세요. 대한민국에서도 25%가 안 돼요. 어? 그럼 기독교인 아닌 사람이 75%인데 기독교로 나가면 당연히 25대 75로 손해지. 그런 거 계산도 안 하지만은, 응? 그런 걸 계산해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목숨 걸고 하니까 또 되잖아요. 안 되더라도 하다가 죽자. 아무 효과가 안 나더라도 하다가 죽자. 그 생각이죠. 그래서 그 결단을 하는데 번민이 많은 것은 그거는 이제 득실을 계산하느라고 밤새도록 고민하고 있다. 뭐 하고 있는가 보세요. 계산하고 있을 거예요. 득이 뭐고 실은 뭐고. 응? 그러니까 복잡하지. 그런데 그런 어떤 결단을 내릴 때 성경 말씀이 기준이 되면은 그 번민을 하고 있는 로스트 타임을 줄일 수가 있죠.